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울산에 살고 있는 40대 남성입니다. 제가 괴들남님께 제보할 이야기는 세상에서 가장 저를 사랑했던 어머니와 그리고 가장 저를 두렵게 만들었던 오래된 가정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부터 저희 어머니는 다른 평범한 어머니와 다르게 유난히 유별나신 편이셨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홀로 저를 키우셨기 때문인지 어머니는 저에게 과도하게 과잉보호를 하시곤 하셨죠. 다른 친구들이 해가 저물도록 동네를 뛰어다닐 때 저는 어머니가 정해준 시간 안에 무조건 집에 들어와야 했고, 학교에서 가는 수련회 또는 대학교 MT 같은 행사는 늘 어머니의 반대로 번번이 무산되기 일쑤였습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는 과거에 신내림을 받고 무속인 생활을 하고 계셨는데, 어머니가 늘 하시던 행동이 제가 물가가 있는 계곡이나 바다로 놀러 간다고 하면 그때마다 불같이 화를 내며 막으셨습니다. 그건 제가 물가에 가면 안 좋은 기운을 받는다는 게 이유였고, 어릴 적 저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어머니가 너무 답답하고 이해가 가지 않았었죠. 그렇게 과잉보호를 받으면서 자랐고, 제가 성인이 되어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도 저희 어머니의 집착은 끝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회사에 회식이라도 있어서 귀가가 조금이라도 늦어지는 날이면 휴대전화에 부재중 전화 수십 통이 찍혀 있었고, 그때마다 어머니는 제가 귀가를 할 때까지 잠도 주무시지 않고 현관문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죠.
규민아, 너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엄마가 항상 조심하라고 했지?
아, 어머니, 저도 근데 다 큰 성인이고 이제 사회생활하고 있는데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런 문제로 인해서 어머니와 갈등이 잦았고 그런 어머니의 행동이 숨막힐 정도로 힘들었지만 여태 홀로 저를 키워온 어머니의 외로움 때문일 거라 생각하고 애써 참고 지냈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어머니는 나이를 드셨고 점차 알 수 없는 행동과 말이 시작됐던 건 어머니의 연세가 70을 넘기면서부터였죠. 어머니는 서서히 기억을 잃어가는 치매 증상이 나타나셨고, 저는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 치료부터 제가 할 수 있는 갖가지 노력을 다했지만 불행하게도 어머니의 상태는 조금도 호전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점부터 어머니는 낯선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뭔가 불안한 듯한 표정을 지으셨는데 그 이름은 바로 규종이라는 이름이었죠.
처음에 그 이름을 들었을 땐 저와 이름도 비슷하고 어머니가 제 이름을 헷갈려 하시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고 이름이야 어떻게 부르던 그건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혼자 TV를 볼 때나 심지어 식사를 하실 때도 꼭 옆에 누군가 있는 것처럼 규종이라는 이름을 부르셨고 저는 그런 어머니를 볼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프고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었죠. 그러다 한날은 어머니의 상태가 조금 괜찮아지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무심코 어머니와 이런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 어머니, 저는 규종이가 아니고 규민이에요. 제 이름 기억하시죠?
어, 당연히 알지. 우리 아들 이름을 내가 왜 모르겠어. 근데 규종이는 말이야, 지금 좋은 곳에 가 있을 거야.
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자 어머니는 더 이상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 그 대화를 끝으로 뭔가 어머니에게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었죠. 그런데 그 뒤로부터 평소 꾸지 않던 꿈까지 꾸기 시작했고 꿈에서 어머니가 나와 규종이라는 이름을 부르면서 어디론가 걸어가고 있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꿈들을 꾸곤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혹시나 규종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존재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고 뭔가 단서를 찾기 위해 어머니의 물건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었죠. 그렇게 한참 물건들을 보고 있었는데 장롱 깊숙한 곳에서 낡은 오동나무 상자 하나를 발견했고 저는 이게 무슨 상자인지 싶어 곧장 열어봤었습니다. 그 상자 안에는 엄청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는데 그 사진은 포대기에 쌓인 갓난아기의 모습이었고 왜 이런 사진이 여기에 보관되어 있는지 저는 의아하기만 했었죠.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닌 그 사진 뒷면을 보고 나서 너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붓글씨로 쓴 이름과 날짜가 적혀 있었는데 이규종, 그리고 그 아래에는 제가 태어나기 2년 전의 날짜가 사망일로 적혀 있었죠. 그걸 본 순간 뭐라 말할 수 없는 이상한 감정들이 느껴졌고 여태 어머니가 사진으로 이렇게 간직하고 있는 걸 보면 분명 규종이라는 사람과 보통 인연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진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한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어머니가 방으로 들어오시더니 이런 말씀을 꺼내시더라고요.
그 사진 네 형이야. 네가 태어나기 전에 병으로 먼저 떠났어.
그 당시 어머니가 제게 해주신 말씀은 너무나 충격이었는데 그 이야기의 시작은 제가 태어나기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규종이 형은 태어난 지 100일도 되지 않았을 때 불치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정말 슬프고 힘든 시기를 겪고 힘들게 저를 가지게 되었는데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어머니는 형과 아버지를 잃고 나서 저만이라도 꼭 지켜보려고 노력을 했었다는데 병원에서는 이대로 출산을 하게 되면 아이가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답답한 심정에 무속인을 찾아가 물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할머니, 외진 증조 할머니가 큰 무당이셨는데 그 업을 어머니가 이어받아야 할 팔자였지만 어머니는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서 애써 운명을 거부한 결과 그 죗값으로 첫 아들과 남편을 잃었으며 앞으로 태어날 자식마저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는 말까지 듣고 그렇게 무속인이 되셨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고 나니 그동안 어머니가 왜 그렇게 저를 과잉보호를 했는지 알 것 같았고 저를 지키기 위해 본인의 삶을 포기하고 무속인이 되셨다는 현실이 너무 가슴이 아프고 먹먹하기만 했었죠. 그렇게 몇 년 뒤 어머니의 건강이 급격하게 나빠졌고 제가 40대에 들어섰을 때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유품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던 그날 형의 사진이 들어있던 그 오동나무 상자를 다시 한번 열어봤고 사진을 한참 보다가 사진 뒷면을 넘겼는데 예전에는 분명 없었던 글씨가 새롭게 새겨져 있는 걸 발견하게 되었죠. 몇 년 전 사진을 봤을 땐 형의 이름과 사망 날짜만 적혀 있었는데 이번에는 형의 이름 밑에 제 이름과 미래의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날짜는 2053년 7월 2일이라고 기재되어 있었고 더 이상 아무런 설명도 되어 있지 않았었죠. 아마 저의 추측으로는 제 운명의 날짜인 것 같은데 어머니가 왜 이런 걸 쓰셨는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도저히 답이 나오질 않았고 제가 추후에 내린 결론은 이렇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언젠가 맞이해야 할 운명을 알고 계셨고 그날을 단 하루라도 늦추기 위해서 아니면 그 운명을 비껴가게 하려는 마음에 저를 지독하게 과잉보호를 하셨던 거고 그런 어머니가 지금까지는 방패 역할을 해주셨지만 이제는 세상을 떠나셨으니 제 스스로 지키며 살라는 뜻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죠.
그리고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늘 물가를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바다나 계곡을 갈 때면 남들보다 더 조심하는 버릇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2053년 7월 2일, 그날 제가 어떻게 될진 미래에 대해선 아무도 확신할 순 없지만 어머니가 저를 위해 삶을 희생했던 것처럼 저도 제 아내와 아이들에게 후회하지 않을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